안녕하세요. 피앤아이솔루션스입니다. 오늘은 특정 부품을 필터링해서 숨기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컨트롤 F를 누르면 검색창이 나오죠? 여기서 검색할 수 있는 모든 항목이 필터링 조건이에요. 저는 크기가 십이보다 작은 부품들만 검색해 볼게요. 여기서 크기란 부품에서 그을 수 있는 가장 긴 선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검색된 모든 부품을 선택하고 선택함으로 옮기면 실제로 모든 부품이 선택됩니다. 그대로 우클릭해서 숨기면 숨길 수 있는 것이죠. 비단 크기뿐 아니라 이름이나 매개 변수, 색상 등도 필터링 값으로 응용할 수 있겠죠. 같은 검색 기능을 활용하여 단순화 표현을 만들어 볼까요? 먼저 단순화 표현을 만들고 상단에서 검색을 활용해 원하는 부품을 필터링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도 특정 크기 이하의 부품들을 필터링해보죠. 부품을 모두 선택하고 확인하면 마찬가지로 우클릭을 활용해 필터링한 부품의 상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제외 옵션을 사용해 작은 부품만 숨긴 표현을 만들겠습니다. 생성한 표현을 도면에 활용할 수도 있고 무게 계산이나 중위 파일로 내보내는 것에 사용할 수도 있겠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